Wow.
Hola, ¿qué tal?
Wow! Hola, ¿qué tal? 자, 이제 이거를 옥상 가서 하러 갈 건데 우선 제가 할 건 버피 10회, 쌩쌩이 80개 1분 기준, stepper 100개 1분 기준 4번 반복. 공복 유산소 전에 까로형은 꼭 커피를 한 잔씩 하신다고 해요. 와! 까로형 나이키 모델 된 거 축하드려요. Let's go! 너무 짧아서 버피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 다시 let's go. Wow. 일단 조금 수정사항. 쌩쌩이 80개는 진짜 못 채우겠고 어쨌든 베스트로 1분, stepper 생각보다 너무 느려서 또 최대한 빨리 2분 동안 1분 30초 쉬고 4세트 반복. 수정 한 번 더 해야겠다. 지금 영하 2도라서 그런지 애플 특성상 배터리 겁나 빨리 죽어. 3%밖에 안 남아서 손이 얼었어. 일단 시간으로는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버피 똑같이 10개 하고 줄넘기는 한 40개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50개 목표로 잡고 쌩쌩이 50개, stepper 120개, 그 다음에 90초 세면서 쉬고 두 번만 더 할게요. 그렇게. Third set. 겁나 추운데 더운 거 뭔지 알아? 아, 그래도 까로형 운동 벗어야지. 오늘 2월 17일 날씨 검색해봐. 영하 2도야. 이웃님들 미안해요, 눈갱.
일단 빨리 들어갈게.
오전 유산소 끝나고 매일 아침에 먹는 거 먹고.
Wow, wow, wow. 밥 먹을 시간. 까로 형은 따로 식단 안 하고 유일하게 아침만 이렇게 매일 아침 이렇게 조절을 하시는데, 저는 아미노 바이털이 없어서 홍삼, 닭가슴살 두 덩이, 그리고 닭가슴살을 삶을 동안 잠깐 앞에 갔다 와서 바나나를 사왔는데 마트에 가니까 이런 게 있는 거야. 미니 몽키 바나나래요. 엄청 조그마니까 얘는 4개 먹어야겠다. 홍삼 drinking? <laughs> 바나나 진짜 귀엽네. 맛도 괜찮네. 돌레 돌레 돌. 아까 쌩쌩이를 하면서 느낀 점, 아, 내가 생각보다 쌩쌩이를 못하는구나. 그리고 손이 얼어서 이게 안 돌아가. 까로형 보니까 닭가슴살을 그냥 별 간 안 해서 먹는 것 같아서, 저는 평소에 막 단백질 섭취를 엄청 요리를 해먹고 쿠키 만들어 먹고 그런 사람이라 그런지 닭가슴살 <clears throat> 쉽지 않네. 여기서 또 까로형의 국룰. 까로형 제가 맛있는 단백질 음식 해드릴게요. 까로형은 보통 이렇게 다 드시면 오전 PT를 하시고 그 다음에 태닝을 갔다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태닝 대신에 오늘은 이 긴 머리를 다듬으러 갑니다. 그래도 이건 다 먹어야지. 보통 까로형은 아침을 9시 40분쯤 드신다고 하는데 전 1시간쯤 늦었네요. 촬영 구도 잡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길어졌어요. Last bite. 감사합니다. 아침 끝. 와, 눈 오는 거 봐. 눈이 와요, 눈이 와. Wow. 여긴 제가 매번 오는 미용실인데 제가 저번에 무지개 염색도 여기서 했었어요. 로고스 가는 중. Wow! 지금 벌써 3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오려고 이렇게 군고구마를 구워 갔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져 갖고 아침에 1시간이 늦어지니까 이렇게 늦어지는 겁니다. 까로 형은 보통 이렇게 고구마를 먹고 strength 훈련을 들어갑니다. 오늘 제가 따라 해볼 strength 훈련은 아몬드 shoulder. 까로 하면 또 아몬드 shoulder 아니야.
까로형 혹시 고구마도 삶아 먹어? 만약에 에어프라이어 고구마 안 먹어봤으면 이거 꼭 먹어봐요, 까로형. This is 존마 thanks, bro. 까로형 몸이 그렇게 좋은데 원래 아침에만 오전에 먹었던 처럼 식단을 하시고 점심 저녁은 자유식을 하십니다. 오늘 점심 먹을 시간이 없어서 이른 저녁으로 까로형과 운지기 형도 먹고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공모전, 건강을 생각한다면 오븐마루 치킨 1인 1닭을 조져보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추워. 아까 오전 운동 끝나고 나서 진짜 웃겼던 게 너무 추워서 동상 걸릴 것 같고 손은 완전 얼어있는데 허벅지는 타고 있어. 언제 기회 되면 진짜 꼭 까로형 크로스핏 짐 가서 한번 운동 같이 해보고 싶다. 그 몸 좋고 경험 많은 까로형도 매일매일 힘들어하는 그 루틴을 그 많은 사람들과 한번 해보고 싶어. 아, 진짜, 와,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고구마 존마텐. 오케이, 이제 고금스도 다 먹었고 아몬드 어깨 조지러 갑시다. 들고 한 번도 안 해봐서 부상 위험이 있을 수 있어서 그냥 가벼운 무게로 까로형 영상 보고 참고해서 도전 운동으로 몇 번 해보겠습니다. 어깨 마치고 데드리프트 5세트까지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까로형이 두건 사업도 하시더라고. 그래서 까로 두건도 하나 시켰습니다. 무릎을 구부렸다가 한번 바벨로 가볍게 도전해볼게요. 존잼인데? 무게 조금만 높여서 한번 더 해봐야겠다. Wow! This is 대존 Gems! Wow! 아몬드 어깨 운동까지 잘 끝냈고 이제 이른 저녁 먹으러 갑시다.
오리지널 로스트 하나, 까르보 하나. 아빠랑 1인 1닭을 하면서 맥주 한 잔을 할 예정이니까 먹는 모습을 그냥 쭉 담아볼게요. 아, 그리고 지금쯤이면 이미 제 채널에 5분 마루 공모전 한 영상이 올라가 있을 텐데 다들 보고 오셨죠? 어땠는지 피드백 좀 남겨주세요. 와우! 1인 1닭까지 마치고 까로 형님의 하루를 살아봤습니다. 아침부터 정말 활동량이 많은 하루였고요. 크로스핏이 정말 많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 살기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이번 영상이 만약에 마음에 안 드셨다면 싫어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이유까지 남겨주세요. Adiós. Adiós.
Adiós. <laughs> Adiós. Adiós.